어, 김 팀장 왔냐?
어, 대표님.
김 피디 그래. 들어와. 기다리니까 배고팠다.
아, 네, 대표님. 아, 식사 안 하셨습니까?
그래, 빨리 먹자. 어, 빨리 먹자. 아침 먹자. 사과, 삶은 계란, 아몬드, 체리, 딸기, 뭐 제철 과일 좀 먹고, 콩, 이거 서리태 콩 갈은 거 지금 요렇게만 딱 먹어. 아몬드 고소하다. 아, 먹어야지 이거.
아, 네네, 먹습니다. 지금.
음.
지난주에 저희가 틱톡 라이브 해달라고 하신 거 혹시 하셨는지,
지난주에 한번 했잖아, 그래서.
오늘은 안 하시는지. 어, 해...
오늘? 음. 잠깐만, 이거. 아이고, 뭐야, 이거 뭐, 뭐, 머리에 하트가 떠있네?
어, 네, 대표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하, 하트 떴습니다, 대표님. 뭐 장미를 많이 써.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 아이고야, 이거. 아, 그래요? 아, 음.
상남자 한판불고기 홍보도 한 번만 저희.
여러분 혹시 이거 저 이거 뭔지 아십니까 이거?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맛 시깔하게 맛있어요 이거. 자기의 삶이니까 가치 있게 생각해야죠. 자신 있게 사는 게 그게 그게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상남자 같습니다. 네이버 쿠팡에 치시면 상남자 한판 불고기 있거든요. 요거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에요. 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으면 놀랬겠다.
음,
잡고지?
너무 맛있습니다.
야, 어쨌든 실시간에 열여섯 살인데 스파링 하려 스파링 한번 뜨자 그러니.
아니, 스파링 지원 하시는 건 메일로. 네.
아, 내한테 내, 내랑 하자 그러는데.
아, 네.
제 일 미터 팔십팔이에요.
팔십팔에 백 킬로그램.
응.
혈기 왕성하실 때 좀
제일 많이 나왔을 때는 한 뭐 백삼십 정도 좀 더 나왔고, 한, 항상 한, 한 백십오에서 백이십 정도 나왔지, 체중이 옛날에. 좋은 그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 추시겠습니까?
일단 이거 입고 가야지 되니까. 작년에 반바지 입고 나왔다가, 응? 뛰자마자 종아리 바로 터졌잖아.
하나 찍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대표님.
뭐?
짐브로에서 말씀드린 광고 촬영 때문에 패딩 한번 좀 입어주셔야 할 것 같아서.
응. 그러지.
패딩 잘 어울리신데요?
야, 이 패딩이 입자마자 바로 땀나네. 지금, 지금 입자마자 벌써 덥다 지금. 어휴.
여기 신발은 하나밖에 없어요?
신발 네가 하기 사주던가.
신발 많으시면서.
신발 없어 임마. 가자.
한번 열어볼게요. 어? 네? 이야, 패딩 잘 어울리십니다.
어, 따뜻하다. 땀난다 땀나. 새똥 있네.
예?
세, 세척 좀 해야 돼. 가자.
얼마 드릴까요?
고급 가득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예 예.
일 년 만에 또 산 뛰러 갑니다. 지난번에 반바지 입고 그냥 바로 갔다가 지금 추운 날에 종아리 터져가지고, 그래서 오늘 그 반바지 위에 어? 긴 바지 입었다. 항상 이제 몸에 열이 많아갖고 웬만하면 겨울에도 또 반바지 입고 다니고 그랬는데 추워서 안 되겠대. 그래도 조금 그 몸에 열 올라오면은 그 운동은 반바지 입고 해 제맛이거든. 그래도 옷이 패딩 상당히 괜찮네. 이 코트 재질도 약간 가죽 느낌이고, 어쨌든 이 뭐, 뭐 들어간 거냐 이게. 뭐 거위 털이냐 무슨 털이냐 이거 엄청 따뜻하네. 어, 몸에 땀난다. 상남자 패딩 같은데 이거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 짐브로 맞냐 짐브로?
지금 물어봤습니다.
음. 운동은 짧고 굵게.
오. 네, 잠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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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했습니다.
에, 얼마? 아, 뭐,
산스장. 근데 이거 이건 좀
어, 상쾌하다. 어, 어, 어. 기구가 좋네요, 제가. 없는 게 없네. 어, 이거 들고 해야 되네.
잠시만 대표님, 그 잠시만요. 어, 끝까지 한번 당겨 보셔야죠.
될라나?
오이, 오이, 오이,
되네. 이, 이, 이 가볍네 이거. 기계 맞냐 이거?
어이,
이거, 이거 다 한 거 맞냐? 아, 이게 할만하네. 이게, 이거, 야, 이건 이거 뭐 한 번에
재밌. 어,
아니 이거는 이 기계가 좀 이게 좀 가벼운 건가 보다. 다리 얼얼하다. 어? 이거 몇 개 또 다리 얼얼하다. 어, 너무 좋아. 운동 많이 했다 오늘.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이제.
십 분밖에 안 하셨는데.
십 분, 십 분 운동도 뭐 짧고 굵게 하면 되네. 가자 이제. 가자 이제. 후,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운동하니까 상쾌하고 좋습니다. 그래도 우리 이천이십오 년 올해 좀 잘해보자.
저희 그 육 년입니다 대표님.
뭐가?
이십육 년입니다 대표님.
내 몇 년인데?
오, 오 년은 작년입니다 대표님.
아, 이십, 이천이십육 년 그래 잘해보자. 돼! 이거 뛰어.
오, 예.
이쪽으로 뛰어, 이쪽, 이쪽.
오, 어, 이거 체력이 살아 있으십니다 대표님.
그래.
어이구,
어이구, 아니다. 끝까지 뛰어, 끝까지.
예?
끝까지 뛰어.
오, 낭만 러너십니다 완전 지금.
그거 낭만이다. 추운 날씨 낭만이네.
우리 회사 텁서. 음, 올인원 hair face body. 요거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에서 엄청 많이 팔렸어. 그냥 남자분들은 사실 뭐 이 하나로 끝내면 돼요. 할 때 또 냄새가 좋아갖고 기분도 좋아. 아, 잠깐만, 이거 짐브로 입어요, 짐브로.
짐브로 입으시면
추운 날은 짐브로지 이거.
<laughs> 되게 잘 어울리십니다 진짜로.
야, 근데 이거 진짜 겁나 따뜻해. 겉재질 마음에 들고 아주 포근하고 따뜻하고. 지금 이거 면, 면티 하나밖에 안 입었어요. 오늘 이것만 입어도 충분합니다. 막, 밖에 영하 십 도인데 끄떡없어요. 상남자 스타일 옷이네. 짐브로 아주 마음에 들어. 가자.
네, 가겠습니다. 그리고 로로 그거 아닙니까? 아까 말씀 로로.
야, 로로피아는 뭐냐, 짐브로가 최고야. 빨리 가.
<laughs> 오늘 좀 친한 선수 계세요?
어, 아까 보니까 남희철이 있던데. 지난주 우리 그 유튜브에 나왔었던 비엔저리.
오카 선수도 나오더라고요.
음,
블컴은 가끔 보세요, 대표님?
유튜브 올라오면 가끔 보지.
좀 아는 선수 있으세요, 블랙컴뱃?
내가 지금 이름은, 이름은 다 기억은 안 나는데 한 번씩은 다 봤어갖고 얼굴 보면 다 알 것 같아.
직관도 한번 가셨잖아요, 대표님.
아니야, 직관 옛날 부산에 명준이랑 갔, 명준이랑 갔었고, 그다음에 여기 인스파이어도 한번 왔었고, 두, 두세 번 간 것 같은데.
네네.
옛날에 내가 격투기 시합 보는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시합 여는 거마다 그냥 싹 다 가서 봤는데, 야, 한강 얼었다. 뭐 다 얼음이네 여기.
어. 또 자주 가셨나요, 그러면?
그치, 로드 첫 시합 일 회 첫 시작할 때부터 다가 계속 갔었지. 무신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네오파이트, 스피리드 엠씨, 티에프씨 탑팀에서 만든 시합 보는 거 좋아하니까 안 빠지고 다, 다 댕겼지.
블랙컴뱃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대표님?
어, 어쨌든 좀 젊은 감각으로, 세련된 감각으로 이렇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나는 그때는 오늘 그래도 가는 거는 딴 것보다 우리 의철이, 남의철이 며칠 전에 통화했었는데 의철이 시합 응원하고 가는 거니까.
그 남희철 선수 서- 상대분이 좀 젊은 그런 분이셔서 기세가 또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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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어, 그 친구도 내가 사석에서 한 번 본 적은 있는 애 같아.
아, 그래요?
어, 한, 한번 본 친구야. 또 새로운 또 어린 선수들이 또 올라와주고 해야지 발전되는 거니까 격투기가.
타단체 대표님들하고 그럼 면도 좀 있으신가요, 그러면?
아, 면은 있지. 로드에프씨 그 정문홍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티에프씨 했던 그 감독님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블컴은 여기 그 공동 대표였는데 그 중에 이제 사업적으로 움직이는 대표랑은 또 친분 관계가 좀 있고.
네.
어, 뭐 다들 그래도 좀 면, 면들이 있는 것 같아.
뭐 제트에프엔 이런 데도 있잖아요.
아, 제트에프엔, 어, 제트에프엔 하여튼 찬성이 그래도 오래된, 오래됐지.
아,
몇 년이었냐, 그지? 이천육 년이 거의, 아, 이십 년 됐네, 이십 년. 찬성이 그 초반에 시합 나올 때 보면은 이 트렁크 팬츠에 우리 그, 그 포레스트 피트니스 마크 여기 찍혀있는 사진들 많아.
네네네. 아,
음, 탑팀에서 시합 나가는 선수들 임현규, 양동이 뭐, 뭐 이런 애들 다 우리 그 센터에서다가 일했던 또 직원들이고, 뭐 황, 어, 황교평이도 그렇고 서두원이, 김지훈이 뭐 다 그런 친구들 다 그 시절 때 동생들이니까.
아 진짜요? 김동현 이런 선수분들이랑은 모르시죠, 근데?
아, 김동현? 김동현이는 일본에 그 시합 있을 때 가가지고 그래도 식사 자리 하고 몇는 있지. 몇 번 이제 뭐 사석에 자리 한 적은 있지. 또 이제 그때 당시 이제 그 부산 팀매드 팀원들 뭐 상수, 강경호, 배명호 우리 친구도 다 데리고 와서 같이 밥도 먹고 한 적도 있고 하지, 서울서도.
네. 어, 김동현 선수님은 되게 요새 인기 많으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때 뭐 운동도 잘했고 요즘 뭐 방송도 잘하고 좋지 뭐.
대표님이 확실히 격투 인맥이 크시긴 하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예전에는 워낙 격투기 보는 걸 좋아하고 하니까 또 주변에 또 이제 그 운동 선, 그 격투기 선수들이 또 많고 하니까 같이 밥 먹고 같이 어울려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그때 그 시절 때 많이 봤었고, 요즘은 이제 말 그대로 좀 또 우리 상남자 주식에서 유튜브 하면서 또 새로운 어린 선수들, 우리 지난번에 그 스파링 할 때도 봐봐 얼마나 파이팅 있냐.
예.
원태 같은 경우도 격투기 배워본 적도 없는데 막 나와서 하잖아요. 막 그런 친구들도 같이 하는 것도 재밌고 그래. 근데 격투기 자체가 이게 좀 뭐랄까 좀 원초적인 스포츠긴 하잖아요.
맞죠, 대표님.
어, 재밌어 그런 게. 근데 재밌으니까 이런 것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하는 거지. 지금 우리나라 그래도 격투기 관심 있는 분들도 많고, 사실 유에프씨 진출한 선수들도 많고, 또 격투판이 어쨌든 간에 다양한 영역이 있잖아. 어떤 이제 뭐 정통 엠엠에이도 있고, 지금 요즘 뭐 복싱도 조금 이제 또 다시 붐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 상남자처럼 진짜 야, 야생의 느낌이 있는 그런 선수들 와가지고 스파링도 하고 시합도 하고, 다양한 영역으로 이렇게 격투기 판이 재밌는 게 좋은 것 같아.
예. 바이퍼나 우마왕 이런 선수들도 아시나요?
바이퍼는 내가 들어봤어. 그 유튜브 거기 자주 나오니까 조금 그 경량급, 경량급 선수 내 어, 누군지 알 것 같아.
네.
우마왕은, 우마왕은 누군지 모르겠네. 우마왕 누구냐? 김태균 그 선수는 외국에, 외국에서 시합을 많이 뛰었었나?
예, 그 피에프엘 이런 데서 뛰시고 진짜 숨겨진 강자라고
근데 그 선수, 어, 그러니까 나도 그, 나도 진짜 궁금하기도 하고 그 선수 실력이 어느 정도 좀 가가지고 직접 한번 봐야 되겠어.
유에프씨 레벨이라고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메인 이벤트 하겠지.
울프킹 선수가 진짜 보였습니까, 대표님?
아니 그 어느 나라 사람이야? 파키스탄이야?
그쪽인데 진짜 잘해요.
어,
제가 그 경기를 봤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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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되네. 김재용 선수는 인성이랑 투지가 엄청 좋은 선수더라고. 그리고 이전에 다른 단체에서도 챔피언도 했었던 것 같은데 저력이 있고 잘하는 선수 같아. 어쨌든 간에 뭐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기대되네. 하여튼 의철 시합 보러 여기 빨리 가자. 어, 다 왔네. 그래 그래. <laughs> 어, 저거 봐. 어?
뭐 나오냐? 여기 춥게 입고 있어. 저거 선물 바로 줘라 지금. 저거 바로 줘라.
<laughs>
아직까지 한참 추울 때야. 네. 봐봐. 시합 얼마 안 남았는데 따뜻하게 입고, 입고 다니라.
알겠습니다.
어.
이월 십사일 지에프엔 고릴라랑 한판 하겠습니다. 전 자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미니게임 살짝 하고 그 다음에 그 광인이랑 하겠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네.
그지?
아, 솔직히 열받대요.
<laughs>
아, 봤다가 뭐, 뭔 미니게임이에요. 아니, 뭐 저보고 뭐 했냐길래.
어.
자기도 뭐 했어요? 떡밥만 받아 먹고 나서 그러면서 홍승 이승 먹었는데 뭘 뭐 했어요?
어.
지금 잘 키운 개랑 자, 야생에서 먹고 자란 개가 누가 더 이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야무지게 준비 잘해갖고 어, 좋은, 좋은 소식 내고 또 다음 달 삼, 사, 오, 육 또 스파링 계속 있으니까 또 바로 나와야지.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아자 왔네.
네.
아저 선수도 오셨네.
어, 어, 그 시합 어찌 됐어?
어, 우리 지금 오카가 이기고 모른이 졌어요.
듀렌은? 듀렌 졌어? 뭐로 졌어?
저기
아, 촉, 촉, 안, 안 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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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안 다쳤지 그래도.
아, 다친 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딱 됐네. 선물. 지금 뜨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입어봐. 니, 니한테 마, 맞아야 주는 거야, 이거.
아, 맞는 것 같아요. 돌 아니, 저 토익 슬래시 입어가지고 많, 많은 것 같아요.
뭐 만든 것 같아, 씨. 어때? 마, 마음에 들면 주고 아니면 딴 데 주게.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
마음에 안 드는 거 없어요. 좋아요.
어, 그래?
네, 감사합니다.
어, 어때?
여기까지 와서 선물 챙겨주는 대표님한테, 대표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음,
응. 이게, 이게 어디까지냐면 짐브로예요, 짐브로. 옷이 엄청 따뜻해.
김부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럼 가죽젤이라고 뭐 있어? 아니, 이게 아니라, 어.
몸, 몸, 몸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아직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고.
어.
깜빡하면 안 돼. 큰일 난다.
아니야, 깜빡할 거 없어요. 그 전에는 저한테 얘기도 안 해가지고 제가 몰랐어요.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 불고기 그 먹어봤어, 니도?
어, 먹어봐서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우리 상남자, 우리 상남자 그 유튜버.
아니네, 네. 상남자 이거 유튜브 이거 보는 사람들한테 음, 앞으로 사, 상남자에서 경기 뭐 뭐가 겨구 겨구 저기 되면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열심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보셨어요 형님?
어.
와. 원래는 그냥 이겼을 거예요. 원래 그냥 이겼을 건데 그 우마 여기가 엄청 찢어져가지고 피 일 라운드부터 피 계속 나가지고.
아. 우리 상남자 격투대회 일 회, 이 회 다 우리 메인 스폰서, 어?
메인 스폰서님이시.
안기호 의장님, 안대장님.
예, 완, 완미족발 안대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오늘은 뭐야, 이 블랙컴뱃도 또 메인 스폰서니.
여기는 자금톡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자금도, 자금도.
예, 완미족발도 깔끔하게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 그래. 어쨌간에 격투기계의 실제로 대부야, 대부. 어?
예, 완미족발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다음에 정책자금 받을 때는 자금톡입니다.
어, 그지, 그지. <laughs>
아, 이게 케이오로 끝났나 봐요.
그래.
그러니까 그래야지 그지.
김홍기 대표님 딱 맞게 생겼는데 이거 잡으면 너무 죄송합니다.
알았어. 다 됐냐?
네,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하라 뭐 하고 싶은 얘기 해봐.
저, 저 고스트 홍예린 선수 그거라고 합니다.
상남자. 어. 누군데?
그 아톰급 챔피언.
여자 아니야?
예.
야, 뭐 여자랑 하나.
아, 예.
저 우마왕 선수 존경합니다.
어. 오, 그래?
저 아리스. 감사합니다.
그래.
안녕히 가세요.
인기가 많으시네요, 대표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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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딱 깜짝이야. 아, 이런 거 좀 찍고. 아, 그래, 그래? 어, 좀 보자. 그래. 어, 어, 그래, 그래. 언제 왔어?
아, 저 아까 왔습니다, 형님.
아, 그래?
예, 예.
어.
즐거우시겠네요.
야, 아니잖아. 야, 니, 니한테 혹시 맞아나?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거, 이게, 이게 맞네, 그래도.
예, 예.
내가, 내가 이긴 줄 알았다.
아, 예.
그래, 그래.
예, 형님.
즐기고.
예, 알겠습니다.
근데 시합 못 치네, 이거. 너 이야기, 지난주에 만났어, 얘기했나?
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송명주입니다. 예, 상남자 주식회사 언제나 응원하고 있고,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저 또한 또 언제든지 또 뛸 마음이 있으니까 좋은 분 있으면은 데려다 주십시오, 형님.
알았어, 알았어.
실컷 패겠습니다, 형님.
<laughs> 그래, 이거 또 보자.
고맙습니다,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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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그래, 그래, 그래. 하자, 하자, 어, 하자. 하자. 야, 이게 빨리 와주세요. 아까, 아까 니 지나갔다 그래갖고, 이거, 우리, 우리 피디가.
아, 그래요? 아, 예.
아, 입어보고 니 마시면
아, 예.
입어볼래?
아, 예, 예.
좀 전에 아까 명주한테도 하나, 하나 주고.
아, 그래서 명준이 형이 들고 막 다녔구나. 예. 저 한 세 명 정도 엔트리 해놨는데 돈 많이 주면 뜁니다. 예, 시켜주십시오. 남신이 좀, <laughs> 남신이 좀 꼬셔주십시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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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형님 이거 입고 가셔야 돼요. 저 있어가지고 체육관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그래, 가보자. 그래, 그래, 그래.
예. 안 그래도 지방에 들어가야 돼서.
또, 또 보자.
아니, 그래.
그래, 그래. 어? 네?
제 해설위원입니다.
아, 니 해설위원이야?
예.
어, 옛날 우리 심판 보셨던 심판위원장 같은 이두리 심판장님.
보고 있습니다. 나 예. 안녕하세요. 네.
상남 팬들 오랜만에 한 말씀 해줘요.
안녕하십니까. 아, 상남자 스파링 너무 항상 재밌게 보고 있고요. 또 이제 대회는 또 안 여십니까?
해야지.
또 대회 때 열심히 응원을 가든 일을 하든 뭐든 하러 가겠습니다.
아, 스파링 하면 나와야지.
스파링이요? 알겠습니다. 제가 약한 애들 나올 때 특집으로 한번 가서 두드려 패러 가겠습니다.
그래, 그래.
네.
수고하고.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
네.
어, 그래, 그래. 그래.
인기 많으셔서 경기를 못 보겠는데요?
저거 맞아.
안 계십니까? 아웃! 야, 이거 다 일부 보고 가셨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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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씨.
전태주 섞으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쪽.
어, 자기가 될 줄 아나 봐.
십육, 칠 여기.
것 같습니다.
아, 뭐 시합 잡힌 건 아니고? 어, 예, 아니.
김윤하 사일삼팔.
예, 지금 아 그리고 또 저희도 시합이 계속 잡혀 있어가지고 예, 제가 야, 근데 의철이 시합 지냈냐?
야, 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일 경기 의, 의철이 시합 아니었냐? 의철이 시합 아니었어?
키 백칠십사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점 칠 킬로그램, 프로전적 십사 승 사 패, 블랙컴뱃 페더급 랭킹 팔 위.
뭐? 아, 일, 아 지금, 지금, 지금 이 부, 이 부 첫 시합이냐?
오늘 인상 깊은 선수분 있으세요?
음. 어, 어쨌든 좀 전에 시합 중간에 지금 잠깐 나왔는데, 뭐야, 그, 정한구? 캡틴 코리아?
아, 저 황정욱 선수 관장님이시잖아요.
어, 그렇지. 그 우리 정욱이 체육관 그 관장님인데, 시합 어쨌든 간에 잘해가지고, 어, <laughs> 잘해갖고, 체육, 챔피언 돼가지고 축하합니다. <laughs> 일본 선수도 잘하더라고. 일본 플라이급 챔피언.
아, 그 탱크 선수요?
어, 일단 일본 선수들, 선수들이 grappling 좋잖아. 어, 시종일관 그거로 그냥 끝까지 밀어붙여갖고, 잘 된 것 같아, 보니까.
알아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좀 있네. 뭐, 너무 대부분 그러더라고. 근데 안 그래도 되는데. <laughs> 지나, 지나고 난 다음에 뭘 한다며.
막, 아, 뭐 안아달라고도 막 많이 하시던데.
어?
안아달라고도.
어, 그러니까 뭐, 학, 뭐 학생들이 그러지 뭐. <laughs> 재밌지 뭐.
아, 죄송합니다. 경기 진행해야 되는데.
근데 확실히 그, 그 마지막에 누구냐, 시라소니, 투신 그 두 선수 시합이 확실히 좀 수준 높고 잘하네. 또 마지막에 그 알에스 그 친구도 잘하긴 하는데 시라소니한테는 안 될 것 같아. 어, 울프킹? 시라소니한테 안 될 것 같아.
시라소니 말입니까?
시라소니가 그, 그 체급 챔피언이잖아. 시라소니가 나, 타격이 날카롭고 오늘 제일 인상적이고, 그 다음 투신 김재웅도 잘하고. 어.
마지막 경기 어떻게 누구 승 보십니까?
아니 그 그건 그, 그 심판 그 판정 나온 대로 맞지. 일 라운드는 그 아레스가 좀 잘했는데 이, 삼 라운드는 그 뭐야 울프킹 그 친구가 좀 더 나았지.
아,
일 라운드에 하여튼 그 못 못 잡아가지고 그게 아쉽네 아레스가. 이렇게 시합한 선수들 모두가 다 대단한 거야 진짜. 격투기는 아무나 못해. 아, 또 시합도 경기도 재밌게 잘 봤고, 하여튼 우리 뭐야 짐브로,
계속 입고 다니시네요, 사장님.
어 짐브로 오늘 하루 종일 입고 다녔다. 와가지고 또 지인들 선수들한테도 좀 나눠주고 짐브로 이거 여러분들 하루 입어보니까 내, 내가 보니까 확실히 검증됐어. 상남자들은 이거 하나 사 입으세요.
로로피아나보다.
아, 짐브로지. 음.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뭐 재밌었다. 또 남자들은 또 이런 또 격투기 시합 보고 그러면 또 뭔가 좀 심장도 좀 뜨거워지고 뭐 그런 느낌으로 아직까지 사는 것 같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에 나이가 반백살 돼버렸는데 그래도 아직 그 청춘이다. 그리고 항상 남자는 그래도 뭔가 그 뜨거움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뭐 한 그런 거를 또 격투기 시합도 보면서 느끼고 너무 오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일주일 있다가 이제 저희 상남 스파링 또 진행하는데 요번에 헤비급에 또 재밌는 매치들이 많습니다. 그 저희는 스파링 컨텐츠지만 사실 시합 못지않게 박진감 넘치는 시합들이 그 어, 스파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시합으로도 또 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